오늘 영상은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드디어 고급채가 들어왔어요. 저희가 하는 요 고급채가 들어왔는데, 나는 고급채를 쓰는 게 좋아, 일반채를 쓰는 게 좋아, 또 가격은 얼마나 틀려, 이런 얘기를 모두 오늘 영상에 모두 담을게요. 회원님, 오늘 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파크골프 채에 관련된, 어차피 채가 좋으면 더 잘 치는 거는 정답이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내 경험이에요. 골프를 많이 쳐야 되지, 뭐 채가 좋아서 더 잘 치고 이런 거가 다소 있지만, 그래도 골프 채가 따라오는 어떤 기술적인 부분은 굉장히 큽니다. 짜잔, 여기는 제 연구실이에요. 제 연구실이고, 여기 보면 샤프트만 해도 회사별로 회원님 이거 한 이백 개 넘어요. 제가 골프 쪽에서는 채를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는 거고, 아니 오늘은 이 채 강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수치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이게 강도가 강한 게 좋아 나빠 이런 얘기는 사실 아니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각자 자기에 맞춰야 되는데, 회원님들, 저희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그러잖아요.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옛날에 채들이 되게 강합니다. 수차 보여드리면 알아요. 강한데 강한 채를 치면 저희 골프 쪽에도 그렇거든요. 약할수록 채가 굉장히 비싸요, 골프채가. 근데 강하면 무슨 증상이 오냐고, 회원님들 다 지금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엘보라고 합니다. 여기가 아프셔가지고 파스 붙이시는 분 있을 거예요. 이건 많아요. 저희도 파크 골프채 많이 치면 그래요. 골프 치면 엘보라고 여기가 굉장히 아픕니다. 근데 이게 채가 강할수록 아파요. 그리고 소프트할수록 덜 아픕니다. 왜냐하면 힘을 덜 주고 치거든요. 그래서 요게 뭐 나는 센 거 치니까 나빠 이런 게 약한 거 치니까 좋아 이게 아니고, 우리나라가 파크 골프 치는 연령이 다 육십 대 전후잖아요. 오십 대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샤프트가 비싸더라도 소프트해져야 된다고 계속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고급채랑 저희 일반채랑 일본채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샤프트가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저희가, 어, 회-, 채, 저희 채 치시는 분들 다 느낍니다. 주위에서 한번 쳐보고 나면 기존의 딱딱한 채를 치는 거랑 상대가 안 돼요. 거리도 물론 더 나가고 부드러워집니다, 자세가. 그래서 요거는 상대 수치 비교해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저울이 달려 있는 겁니다. 저울에서 양 거리의 사이즈, 어, 수치를, 이 휘는 힘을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거 일본채예요. 일본채인데 대부분의 일본채는 지금 이걸로 껴져 있어요. 보시면 팔천이백, 팔천이백이죠. 팔천이백이고 이거를 제가 프로들이랑 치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자, 저희 채는 요게 저희 에이 식스 일반채예요. 이 회원님들 저희 일반채 치고도 좋아하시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유가 다 있어요. 요게 팔천삼백 나왔잖아요. 요게 저희 숫자로, 제 숫자로는 요게 한 삼천 정도 나와야 되는데 삼천 정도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보시면은.
그럼 팔천에 삼천으로 준 거죠. 이 숫자는 저울의 숫자이기 때문에 기준치는 아니에요. 대신에 같은 기계를 대고 재는 거기 때문에 기준치가 나오는 거고, 이 숫자의 반 정도가 준 거고요. 더 많이 약해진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고급채는, 요 고급채는 이거보다 살짝 더 낮춥니다. 이천삼백 정도 낮춰온 거예요. 요 채는 또 이렇게 보시면 이천삼백이죠. 이천삼백입니다. 요렇게 살짝 낮춰온 거예요. 그래서 어, 기존에 있는 채들이 제가 너무 두껍다고 생각을 하고 이 논리를 적용시켜 왔는데, 회원님들 지금 전부 다 백 퍼센트 만족, 백에 백에 다 만족을 합니다. 왜냐면 저는 골프 쪽에서 연구를 너무 많이 해오고 살아온 사람이라서 우리 육십 대 전후들이 어떻게 쳐야 좋을지를 되게 생각을 많이 하면서 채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희 고급채가 이렇게 돼 있어서 아무래도 저희 걸로 치면 우선 자세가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에 엘보라고 여기 사-, 부상이 굉장히 자-, 좀 덜합니다. 아무래도 세게 치는 것보다 부드럽게 치니까 덜하겠지요. 그렇게 해서 저희 채가 굉장히 어, 기존에, 그리고 특히 프리미엄 유채가 얼마나 고급진지는 경험을 해보시면 압니다. 지금 행사 중이니까요. 행사 때 혹시 구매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고, 다음 물량이 구정 지나고예요. 이월달 물량이라서 저희도 걱정을 합니다. 우선은 여기는 저희 스크린 시스템, 스크린 골프, 파크 골프 만드는 시스템 연구실이에요. 저희가 지금 스크린 파크 골프를 만들고 있거든요. 어, 두세 개만 쳐보고, 이건 고급채입니다. 참고로 고급채 한 팔십 정도 나가게 쳐보고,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어, 육십, 칠십, 팔십입니다. 딱 팔십이 점 삼. 고급채 팔십이 점 삼 나가는 거 한번 쳐보고, 저희가 일반채예요. 요거는, 요거는 일반채입니다. 일반채로 또 한 번만 쳐보고, 저렇게. 자, 자, 요건 일반채입니다. 왜 그러냐면 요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일반채로도 이것도 한 구십, 팔십오 정도. 자, 이 정도면 팔십삼, 팔십오, 팔십오 점 팔십칠 정도 나가네요. 요게 제가 고급채랑 여기 저희 고급채랑 일반채 갖고 지금 쳐본 거고, 회원님들 요거 오늘 저희 채가 주로 이야기지만 정말 무엇이 틀리고 어떤 게 좋은지 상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가격이죠. 가장 궁금한 거 가격 먼저 설명드리면, 요 일반채는, 요건 일반채예요. 저희가 요 일반채는, 어, 저희 사이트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가격을 아실 거고, 요 고급채, 요 고급채에다가 그 다음에 요 가방이요. 가방이 있고 공, 레드공 아주 예쁜 겁니다. 레드공하고 집게예요. 집게. 집게에서 요게 지금 오십 개 한정으로, 오십 개 한정으로 삼십구만 원에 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다른 거 백만 원짜리입니다. 백만 원 상당하는 건데 그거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요 카본 처음에 쓰실 때 고장나지 말라고 요 패드를 드리는데, 요 패드는 참고로 저희가 일반채에 줬던 거예요. 요 일반채에 드렸던 거거든요. 사이즈가 일반채에 맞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고급채 요거 받으시면 어, 가위로 조금 자르셔서 가위로 필요한 거 좀 잘라서 붙이고 한 일주일 정도만 이거 끼셔서 쓰시고 나머지는 원래 그냥 쓰시거든요. 그냥 쓰시면 되고, 요 패드도 한 장 드리긴 하는데 카본 패드 드리는데 사이즈 틀리니까 좀 잘라서 쓰십시오. 요게 현재 가격이에요. 저희가 이거는 와, 이게 다른 채 최소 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 상응하는 가격이에요. 자, 이제 설명을 드려야죠. 나는 일반채가 좋아, 고급채가 좋아, 어떤 걸 써? 요거는 회원님들이 판단하시는 문제인데, 참고로 저희 고급채가 회원님 보시면 저희 일반채 이거 있잖아요. 저희가 저렴하게 이십만 원 중초반에 팔던 요 채가 다른 회사의 고급채랑 같아요. 가장 큰 게 요 샤프트예요. 샤프트 투축이라고 합니다. 보이십니까? 요게 이제 일 번 땡땡 일 번 거고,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샤프트 차이가 너무 커요. 그래서 요건 투축이라고 합니다. 축을 두 개짜리로 써서 소프트함을 줬고요. 제가 가끔 비교해 드리지만 요렇게 비교하면 바로 아시잖아요. 요렇게 비교하면 채가 샤프트가 어느 쪽으로 휘어지는지. 이게 샤프트가 지금 약하게 가거든요. 계속 기술이 발달하면서 부드럽게 갑니다. 치기 부드럽게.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약합니다. 요렇게. 그리고 저희 고급채 보면 조금 더 소프트해요. 이거 보십시오. 조금 더 소프트하게 간 겁니다. 이게 소프트해질수록 가격은 비싸요. 원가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희 일반채가 사실은 다른 회사 고급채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보다 더 업그레이드 시킨 게 이제 저희 고급채고요. 이 고급채는 특징이 우선은 대회예요. 저희가 죄송은 하지만은 이거는 고급채는 저희가 이건 이제 붙여야 되고, 여기 인증 마크를 붙여 나가요. 이거는 협회에서 인증을 받았습니다. 고급채에는. 요 고급채에는 인증 마크가 붙어서 나가는데, 요 일반채에는 저희가 마크를 안 붙여요. 그냥 일반 대회는 나가실 수 있는데 대한협회, 대한파크골프협회에서 하는 대회는 뭐 그 대회가 허락하면 하는데 아마 못 나갈 건데, 왜 그러냐면 요게 고급채가 이거는 일반인들이 처음에 입문채로 저희가 만들어 왔거든요. 근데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걸로 대회를 많이 나가시려고 하는데 정말 죄송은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사정상 어, 협회 인증이 안 되어 있고, 고급채는 다 협회 인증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협회 인증에 다 나가면 되고, 채 특성을 비교해 드리면 조금 이따 시험실에 가서 제가 이거 세 개 채 다 비교해 드릴게요. 완전히 비교해 드릴 테니까, 채 특징은 저 일반채랑 고급채는 우선은요, 헤드 여기가 요 헤드가 여기까지 다 이렇게 어, 동판 처리를 했어요. 옆면까지. 요거는 옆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디자인이 보시면은 옆에 여기가 여기가 나무가 다 홈을 파서 공기의 저항을 일자로 가게 하느냐고, 이런 채는 지금 거의 처음 나옵니다. 홈을 이렇게 파가지고 바람이 조금 수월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태극기를 껴서 일반인들이 보기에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기에도 고급스럽죠. 요런 밑땡땡 같은 경우만 이렇게 봐도 사이즈가 우선 헤드 사이즈만 보십시오. 머리 사이즈만 해도 이렇게 차이가 크잖아요. 일본 여기 처음에 이런 싼 채, 저렴한 채들이랑. 그래서 저희가 가장 뭐 헤드가 큰 사이즈, 헤드 큰 채로 만들어 왔던 게 어, 좀 치기 쉽게 하느냐고 요 채로 만들어 왔던 건데, 헤드 사이즈는 비슷하게 가면서 하중을, 하중을 밑쪽으로 최대한 내리느냐고 동판을 여기까지 이렇게 다 했습니다. 동판을 양 끝까지. 요렇게 하면 무슨 상황이 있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 도리깨질이라고 하잖아요. 꿰 털 때 꿰 이렇게 털잖아요. 이렇게 해서. 근데 꿰 털 때 요게 부드럽고 소프트하지 않으면 꿰가 잘 안 털려요. 힘들고. 그 채도 내 똑같습니다. 파크 골프 채도 내 똑같이 요 채 털 때 요게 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채에다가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다 준 거예요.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최대한 줘서 채를 만든 건데, 그거는 전에 제가 시험한 게 있어요. 다음 시험편에 넣어 드릴게요. 오늘은 이 샤프트 편만 넣어 드리려고 하는 거라, 아, 그래서 이 디자인이 저희 고급채는요, 이거는 정말 프로들이, 골프 친 프로들도 채에 대해서 만, 정말 좋다고 평가를 해주고, 우선 제가, 어, 이십 몇 년간 연구를 해온 거니까. 그래서 저희 고급채가 일반채랑 이 정도로 많이 틀리다는 거 설명을 드리고, 가장 큰 거는 회원님 샤프트예요. 요 일반채는 샤프트가 투축이라고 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가, 여기 잘 해서 생김새가 안에 꼬임이, 고급채에는 꼬임이 더 많지요. 밑에는 투축이라고 위에는 포축이라고 해요. 회원님, 샤프트 가격이 골프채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 이 정도 샤프트 쓰면 다른 회사 팔십만 원 이상이에요. 무조건 가격이. 그렇게 해서, 어, 요 채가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왔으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저희 채를 치시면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이런 밑땡땡 거랑은 비교가 사실 안 되죠. 채 급수가 틀린 거예요. 어, 급수가 틀린 겁니다. 무슨 사이즈 이런 게 아니고 만들어지는 과정이나 이런 게, 어, 저희가 고급채가 너무 많은 기술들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시험실에 가서 가장 중요한 이 샤프트예요. 저는 채는요, 개인적으로 이십 몇 년간 연구해 오지만 일반 골프채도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잖아요. 연구해 오고 있지만 이 채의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샤프트입니다. 샤프트. 그리고 그립은 이렇게 어, 인조 가죽 그립이, 이게 그냥 가죽 그립이라고 불리는 건데 인조로 만들어서 인조 가죽 그립이라고 저희가 붙이는 거고, 요 가죽이랑 인조랑 이렇게 합성되어 있는 가죽 그립으로 오십 개 한정 세트 했으니까 이용하십시오. 시험실에 가서 더 중요한 내용을 이해시켜 드릴게요. 자, 시험실로 갑시다.